아, 거기 조금만 지켜야 되겠다. 1분 정도 있다가 채점 한번 해볼게요. 2탄에 41번. 띵. 가자. 우리 재우가 마지막에 재우 나왔나?
네.
손가락으로. 되네. 이제 그 속도만 어떻게 할지 고민하시면 되겠다. 우리 현주도 나왔어. 오케이. 현주 나왔어요? 우와, 이거 아무나 못 푸는데. 와, 이해도 더 높아야 되고. 일단 현주는 손가락으로 몇 번? 오케이, 확인했어요. 일단 여기서부터야. 이제 요거 심화가 이제 저번에 조금 브레이크 걸렸던 거야. 일단 갈게요. 어떤 식이 나오는데 선생님 말을 꼭 따라줘야 돼. 근데 여기까지 따라주더라고. 뭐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 나오면 무조건 뭐 한다고요? 검산식을 쓰는 거야, 그냥. 그래서 검산식까지는 아이들이 쓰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한두 군데에서 이제 전에 진행이 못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정확하게 꼭 집어갖고 자기 실력 만들면 돼요. 지금 얘는 째수고요. 몫이 없으면 일단 QX 쓰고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나머지는요, 나왔으니까 연달아 쓰면 되죠. 14x라고 나온 것 같아. 됐죠? 그럼 이제 중요한 게 이거예요. 얘가 사람이 남자 사람, 여자 사람 있듯이 요거 째수죠. 째수가 인수분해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되는 게 약간 쉬운 거고요. 안 되는 거는 매우 어려운 유형에서 아이들이 정말로 많이 질문하는 유형이야. 이거 인수분해 되는 것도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러면 인수분해 되면 우리 민호한테 물어보죠. 인수분해 돼. 그럼 뭐 할 것 같아? 당연히 인수분해를 하겠죠.
맞죠? 그럼 인수분해하면 마사 x 더하기 3이 되니까, 아, 이쪽에서는 이 테마가 좀 전체적으로 얘기하면 뭐다? 항등식. 항등식에서 풀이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 그냥 가로가 0 되는 값을 집어넣어서 A, B 들어가는 식으로 만들면 돼. 그럼 다 끝났네. 얘가 0일 때, 얘가 0일 때 그래갖고 x에다 4 집어넣고 x에다 마3 집어넣고. 그러면 보면 우리 제형태 보면 x에다 4를 집어넣으면 얘가 0 되죠. 그러면 얘가 0 되는 거랑 조금 더 큰 틀에서 볼 땐 더 이득이 뭐야? 얘가 0 돼.
네.
걔를 조금만 확장하면 더 큰 이득이 뭐야? 목적이 뭐야?
A, B 구하는 거예요.
AB 구하는 거죠. 근데 그 중간 과정에 이거였죠. 이 문제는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달려들은 QX는 절대 못 구해.
아,
얘는 몰라. 단서가 없으니까 이걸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얘가 0이 됨으로써 얘를 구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그냥 다 0 돼버리니까. 그래서 AB식이 이제 결론으로 나오는 거죠. 이제 4 집어넣어서 얘 10까지만 써줄게요. 얘는 16의 A 플러스 4B 더하기 4. 그러니까 상당히 얘는 계산력도 많은 거죠. 쫙 0 되니까 여기만 집어넣으면 되죠. 56 마이너스 9. 그럼 조금 더럽지만 불편하지만 AB 관계식이 나오는 거고요. 그쵸? 이제 마삼도 집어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럼 두 개 뭐 하면 돼? 가감법 하시면 되잖아. 요 정도로 조금 우리 친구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맞죠? 민호한테 물어보죠. A 값이 혹시 이렇게 풀어갖고 요 식까지 나왔나요?
아니,
안 나왔어? 그럼 민호는 어디서 브레이크 나왔어? 브레이크 된 데가 어디야?
저 검산식 쓰고
그치, 여기까지 다 된다고 애들. 그 다음에 맞겠어.
막혔어요.
그럼 이제 어디서 뚫어야 돼? 인수분해 되면 얘가 이꼴 0, 이꼴 0, 인수분해 되니까 0 되는 x값을 콩콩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지.
네,
그러면 우리 현준이도 이렇게 했어? 그러면 계산해서 현준이는 틀린 것 같더라고 보니까. 됐지? 이제 알았지? 이거는 우리 민우 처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그럼 이제 이거 윗버전 가자고.
네.
이거 윗버전. 이거 윗버전. 출발할게요. 아, 얘가 인수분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 유형이 있다고. 안 되는 유형 그거 다시 한 번만 살짝만 맛만 보고 지금 직각으로 다시 이끌어갈게. 문제 세팅하죠. 문제 세팅은요. 37번이에요. 37번 한번 1분만 도전할게요. 1분만 도전할게. 아, 제수가 인수분해 안 돼. 이유도 명확해. 미지수가 있어갖고 절대로 안 되는 거야. 그럴 때 어떻게 하지? 인수분해가 돼야지 걔가 0이 되는 값을 집어넣을 텐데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럴 땐 어떻게 하면 되지? 이걸 이제 어려워하신 거죠. 37번.
아, 30번은요, 바로 직각으로 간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그대로 재현할 거야. 따라할 거야. 출발할게요. 일단 뭐 한다고요? 검산식. 그리고 그냥 얘를 앞으로 자주 나오니까 딱 한 번만 쓰자. 나누어 떨어지도록 이렇게 박스 하시고 얘 뜻이 뭐냐면 나머지가 0이란 얘기예요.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하시면 나머지가 0이란 얘기야. 나머지가 0이란 얘기야. 아, 그렇구나. 그럼 무조건 뭐 한다고요? 아마 우리 민호한테 또 물어봐도 분명히 검산식으로 간다고 얘기를 하실 것 같아. 얘기를 분명히 하실 것 같아. 없으면 일단 목숨 QX. 나머지는 쓰고 싶은데 없으니까 뭐 못 쓰니까 얘가 없으면 더 좋은 거지 뭐. 계산을 줄일 수가 있으니까. 이제 중요한 거죠? 얘 인수분해 돼요? 안 돼? 안 돼요. 그쵸? 그럼 무조건이에요. 우리 1번 전략, 인수분해 되는 전략은 집어넣은 건 이제 끝났어. 그건 절대 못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UU, 눈물을 머금고 어쩔 수 없이 UU, 눈물을 머금고 이 QX를 사용을 못해요. 얘를 버려줘야 돼. 그리고 얘를 강제로 만들어줘야 돼요. 뭘 통해서 좀 어려운 말을 쓸까요? 그렇게 어려운 말도 아니죠. 계수 비교를 통해 갖고 이 식을 최대한 만들어주는 거야. 최대한. 그러니까 이유가 이건 명확한 거야. 어려운 것도 맞긴 맞는데 이런 흐름으로 가야지만 풀리니까 어쩔 수 없는 이 흐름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그냥 딱딱 case by case로 정해주잖아. 인수분해 되는 거는 인수분해 한 다음에 이꼴 0, 이꼴 0 집어넣어서 식을 만들어라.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받아들이면 괜찮을 것 같고, 인수분해 안 되는 거는 당연히 저 위의 방법을 절대 못 쓸 테니까 아 그럼 어떡하지? 라고 했는데 뭐라 했어? QX를 지우개로 볼펜으로 지우시고 이 식을 만들어주라고. 어떻게 만들어주냐면 최고차만 비교할 거예요. 최고차만 비교. 최고차 항만 비교할 거야. 좌변이요. 얘는 명확해. 1x의 세제곱. 계수가 중요하거든. 아 그러면 이 새끼도 전개를 막 했다 치면 1x 세제곱이 무조건 나와야 되겠네. 이유는 등호 같다니까. 얘 나머지 있으면 죽어도 안 나와. 죽어도 안 나와. 절대 신경 있어도 신경 안 써도 돼. 그러면 여기서 최고차는 어떻게 나와? 아 여기 최고차하고 여기 최고차를 곱했을 때만 최고차가 나온 거죠. 딴 때는 절대로 안 나오지. 그러면 나의 목적이 뭐야? 1x의 세제곱이 나오는 게 나의 목적이니까 1x제곱하고 누굴 곱해야지? 1x 세제곱이 나와. 당연히 1x를 곱해야지만 나오는 거죠. 됐지? 그러면 이제 뭐만 비교하기로 했지? 최고차만. 다른 거는 못 비교해. 그래서 얘는 무조건 얘는 문자를 하나 써주는데 민우가 한번 문자 아무거나 추천 좀 해줘. 일단 문자 뭐 쓸까?
K.
K 쓸게. 그리고 선생님 여기 1x가 조금 저번에 봐도 1x가 어떤 건 1x가 거의 압도적으로 많아요. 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막 1x제곱 막 그렇게까지 오버하는 문제는 없어요. 그건 진짜 극강의 문제고 그냥 1x가 대부분 오니까 모르면 그냥 1x 플러스 k 그냥 외우면 돼. 준아, 이거 못 알아먹겠으면 그냥 1x 플러스 k를 쓰면 돼 그냥. 그럼 10개 중에 90개는 막 100개 중에 90개는 다 맞아. 아, 인수분해 안 될 때는 여기다 못 쓴다? 1x 플러스 k? 그러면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리고 이제 뭐 하는 거야? 전개. 아이들이 이 전개에서 어렵다는 게 전개는 어려운 게 솔직히 아니죠. 귀찮을 뿐이야. 전개하는 건데 그렇게. 그치? 좌변은 전개할 거 없으니까 내비 두고 내비 두고 우변은요 전개할 게 있네. X제곱하고 얘 꼬롱꼬롱 이렇게 전개하면 되죠. 그럼 x 세제곱에 kx제곱이고 가급적 x를 좀 뒤로 쓰려고 하시면 돼요. 이걸 가르쳤는데 이게 어려웠다 그랬어 저번 시간에. 그러면 요번에 vx, vx, vx를 전개하시면 얘는 1x제곱에 kx가 되는 거고 마지막 상수항만 전개하시면 되겠네. 플러스 1만 전개하시면 그대로 그대로. 그리고 원래 뒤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더 편하네. 그 다음 이제 뭐 하는 거야? 아, 1x제곱 배치해 놓고요. x제곱 있는 애들 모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x 있는 애들 모아놓으시고 아무것도 없는 애들 이렇게 가로에 다 모아놓을 거야. 모아놓으러 가죠. 먼저 x제곱 찾으러 갈게. x제곱아 여기 있구나. x제곱아 여기 있구나. 없네. 그럴 때 x제곱은요. x제곱은 여기다 뺐으니까 계수기만 쓰는 거예요. k 써야지 kx제곱 나오는 거고 얘도 계수만 요 플러스 1 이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요번에 x 빼면 되죠. x야 x야 여기 있네. x야 x에 있으니까 k 플러스 1 뒤에는 x 없는 건 k밖에 없겠다. 그럼 얘랑 쟤랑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된다. 그래서 줄 맞춰 쓰면 아주 좋아요. 얘를 repeat again 한 번 더 쓸게. 줄 맞춰 쓸게요. 어머, x제곱 없네. 그 다음에 x로 건너뛰어서 a의 x, 그 다음에 b 이렇게 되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구해요가 아니고 얘는 없다는 얘기는 요 앞에 계수가 얼마였다는 얘기야? 0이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너가 0이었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k가 나오네. K가 나오죠. K 얼마야? 마이너스 1. 그럼 됐네. K가 마이너스니까 요 계산하면 얼마야? 0. 됐네. K가 마이너스니까 얘는 바로 고백했네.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래서 이 문제는요. A가 0이 되는 문제였고요. B가 어디 갔지? 요 B였는데 안 썼네. 요 B를 잘 갖고 와서 여기다 콩 집어넣었어야 되는데. 그럼 B가 얼마야? 마 1 되는 문제죠. 느낌 와요?
예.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고 이제 원래 요 문제 도전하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설명하다 너무 더럽게 판서를 해갖고 새로운 문제를 초이스할 거고요. 아, 분명히 이제 그 다음 이제 인수분 안 되는 거라고 거야. 그러면은 얘 최고차를 비교해서 설정을 하는 건데 얘따 모르겠다 그러면 1x 플러스 k 그냥 쓰면 돼. 그리고 냅다 전개하면 돼. 그래서 x 세제곱은 어차피 똑같으니까 x제곱이 있는 계수가 똑같다, x 앞에 있는 계수가 똑같다, 상수항이 똑같다 그러면 이 가, 나다, 가로 중에서 우리가 놨던 k 값이 반드시 어딘가에서 나와. 그럼 이제 집어넣으면 돼.
느낌 왔어? 해볼게. 해볼게. 문제번호 지정하죠. 문제번호는요, 36번이에요. 36번이에요. 36번으로 한번 도전해보자. 그 옆에 여백, 앞뒤 여백 찾으면은 여백 조금 꽤 있으니까.
쌤, 그러면 37번의 답이 3번인 거예요?
어? 네, 맞아요.
36번이요?
아, 36번 도전 했어요?
지금 네.
저번에 푼 거야? 풀어져 있어?
네.
어, 그래? 그러면 35번으로 도전하자. 조금 빈 거 도전하자. 이거는 거의 뭐 쓸데가 없으니까 35번 도전. 어려우세요. 처음으로 오신 분들이 어려우세요. 호소했던 건데 오늘은 꼭 요놈 시키 정복하고 가자.
혹시라도 조금 흔들리는 부분이 있으면 지금 칠판에 판서해 놨으니까 잠깐 보고 비교해도 돼요. 내가 잘하고 있는지. 나와라. 써줄까? 그렇죠. 30, 30, 30. 질문 나와요?
네.
어. 이해는 간 것 같아?
네.
근데 저번 시간은 왜 이해가 조금 덜 갔어? 오늘은 좀 이해가 좀 더 간 것 같은데.
저번 시간에는
음.
모르겠어요. 이해가 빠리빠릿하게 안 되는데 이번에 좀 두 번째 보는 거라 그런지 숙제하다가도 한번 봤단 말이에요.
어, 어,
혹시 앞에 모르겠는 게 있는데 여기다 답이 있을까?
음, 음.
그래서 보고 왔는데 좀 그래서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좀 그랬지. 그럴 때마다 이제 그렇게 고비를 넘어가면 되겠네. 그렇죠? 하죠. 예. 한번 전체적인 설명을 할게요. 큰 맥락은 이해 갔는데, 이거 좀 계속 반복시켜야 될 것 같아. 보면 요거예요. X 플러스 K 모르면 그냥 X 플러스 K 쓰라 그랬죠? 근데 우리 현지는 얘가 왜, 이유가 왜 X 플러스 K인지 알아? 오, 그럼 알아. 그러면 이제 여기 항상 요 세 덩이가 잘 나오는데 우리 전개는 그냥 약속을 하자. 그냥 요 얘랑 하나, 둘 해갖고 요 두 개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순서대로 얘랑 하나, 둘 해갖고 또 두 개 써주고, 이렇게. 얘랑 이제 상수항 얘랑 하나, 둘 해갖고 또 두 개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꼼꼼하게 x제곱이 어디 있나 하면 요 두 개 있었죠? 그래서 요 개수들만 이렇게 써주기. 요 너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쟤를 줄 맞춰갖고 한번 이렇게 써주기. 이렇게. 그럼 얘는 캐마이하고 A가 같다는 얘기고, 얘는 마 2K 더하기 3과 B가 같다는 얘기고, 얘는 캐프1과 3이 같으니까 얘부터 풀어야지. 얘부터. 얘는 얘도 몰라 얘도 몰라니까 못 구하는 거고, 몰라 몰라니까 못 구하는데 얘만 모르니까 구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이제 K값 나왔으니까 여기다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되겠다. K가 2였나 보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는 되지? 괜찮아요? 우리가 이제 아는 거, 그동안 우리가 약한 거 풀었는데, 우리가 아는 거 어택 갈게요. 50번 문제. 아, 이건 숙제에 들어있었네. 50번은 숙제에 들어있었죠?
네.
네, 오케이. 이거는 기억이 난 것 같고요. 요거의 끝판왕으로 다시 갈게. 끝판왕으로 조금 갈게요. 아, 유형 하나만 하고 바로 쉴게. 문제 번호요. 노인트로 진행하죠. 60번이요. 얘는 이걸 맞출 확률이 지금 현재는 한 10%, 20% 정도예요. 이게 개념을 살짝 배웠는데 아직 좀 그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은 이 문제를 통해서 같이 배워보죠.
이건 지금 풀긴 못 찰 텐데. 푸른 창도 있네. 아, 잘했네요. 아, 이제 다 같이 완성 들어가는 거야. 보면 K에 대한 항등식이야. 세볼 때는 얘가 한 10% 정도로 나올 거고 얘가 90% 정도 나오는데 90%는 무조건 외워야 돼요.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 요거랑 요게 같은 말이야. 근데 일부러 얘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좀 어려워 보이잖아. 이제 있어 보이잖아. 그래서 요거를 절대 떠올리지 않게 하려는 술책이야. 그러니까 외워야지 자기가. 국어니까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고 K에 대한 항등식하고 같은 말. 그럼 우리는 이쪽에 조금 저번 시간에 많이 강조를 했잖아. 얘는 거의 영단어로 생각하시고 얘가 나오면 무조건 조건 반사를 무조건 해주셔야 돼. 조건 반사가 뭐야? 그 강아지 같은 애들 이제 밥 먹을 때마다 종 치면은 뭐 침 흘린다고 과학에서 나오죠. 그쵸? 그것처럼 얘가 딱 뜨듯이 K 값에 관계없이 딱 뜨면은 빨리 아무 생각 없이 뭐 어렵든 쉽든 K 있는 애들 모아놓고 K 없는 애들 모아놓고 이꼴 0 이거는 무조건 가셔야 돼요. 언제? 요번 중간고사뿐만 아니라 고3 내내 곳곳에 나와. 얘는 곳곳에 나와. 그럼 됐네. 이제 K 있는 애들 동그라미 쳐볼게. K 여기 보이고 K 여기 보이고 세 개 보이네. 그러면 개수들만 쓰는 거죠. X제곱 K 그 다음에 Y제곱 K 그 다음에 마이너스 14. 이제 K 없는 애들은 이제 표시 안 한 거 요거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려고? 이꼴 0, 이꼴 0 이렇게 표기하겠죠? 아, 왠지 가감법은 아니네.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13은 0이다. 본능적으로 왠지 마13을 넘길 것 같다는 본능. X 더하기 Y 더하기 1이 0이니까 얘도 본능이 작동돼갖고 마이너스를 넘길 것 같아. 가감법이면 좋을 텐데 가감법이 아니네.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XY를 물어봤네. 제곱 제곱 합을 알고 합을 아는데 곱을 구할 이거는 제 우리 처음 배웠던 곱셈 공식이네. 제 유명한 공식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요. 합의 제곱에서 두 배의 곱을 뺍니다. 여기 들어있었네. 그러면 얘하고 얘를 알면 되는데 저게 왼쪽에 다 나왔으니까 제곱 제곱합은 13이라 그랬고 합은 마이너스 1이라 그랬고 요것만 잘 풀면 되시겠네. 뭐 13요. 얘는 1에 마이너스 2xy니까 요 정도는 암산할게. 왼쪽 던지면 2xy고 얘는 마 10이니까 나의 정답 xy는 얼마? 마이너스 6이 되시면 되겠죠. 요렇게 이끌어가는 거. 요거는 괜찮아요. 그럼 요거 하나만 정리하고 바로 쉴게요. 그럼 요 관련된 문제. 아, 얘는 그래도 좀 예쁘게 나왔네. 61번이에요. 61번이 1타임 종료 문제예요. 고생했어요. 61번 한번 멋지게 풀어보시고 대략적인 풀이는 칠판에 조금 해놓을게요. 그래서 비교하시고 이상 없으면 푸시면 돼요.
얘는 그래도 양심이 있는지 K 값에 관계없이라는 게 나와야 돼. 시험 문제는 풀면 풀수록 빨라져요. 계속적으로. 민우는 답 나왔어요? <gasps> 손가락으로. 정답. 시작. 저도 손가락으로. 시작. 현주는 답 나오면 얘기해주세요. 답 나왔어요? 와, 5번이 다 나왔네. 개인성이. 아, 시작, 시작, 시작. 시작. 됐어요.